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서울 강북구 미아 삼 구역 아파트 시공사가 최종 결정됐습니다. 최근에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롯데건설이 지난 사월 삼십일 서울 강북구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열린 미아삼 재정비 촉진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 시공자 선정총회에서 시공사로 선정됐습니다. 사업지는 서울 강북구 미아동 현장으로 연면적 십오만 칠천구백삼십오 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아파트 천삼십칠 세대를 신축할 예정입니다. 전체 공사비는 이천오백사십삼억 원 수준이며 현재 기존 조합원은 약 사백구십삼 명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영훈초등학교와 국제중학교, 영훈고등학교와 이마트 등이 있으며 지하철 사 호선 미아사거리역이 도보 칠 분 거리입니다. 미아 삼 구역은 차별화된 품질의 고급 마감재 시공이랑 단지를 연결하는 보행데크를 제안했으며 북서울 꿈의 숲 등도 가깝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미아 동부센트레빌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십억 오천만 원 수준입니다. 롯데건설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명품 아파트를 만들기 위해 롯데건설의 시공 노하우를 담은 특화 설계를 제안했다며 차별화된 가치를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